네, 안녕하십니까. 캠핑카 티비가 어, 동아 스포츠 레저 산업 박람회 제십칠 회 어, 한울 캠핑카 부스에 오늘 방문했습니다. 오늘 한울 캠핑카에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대표 백정란입니다.
아, 대표 여성분이 꼼꼼하게 만드신다는, 제가 몇 번 어, 여러 대 촬영을 했었는데 그 중에 오늘 일체형 캠핑카를 들고 나오셨어요.
네. 네네네. 네네네. 네네. 네네.
네, 지난번에 르노마스터 차량 어, 확장형 그 버전 말고 새로운 버전이 나왔는데 어, 그거를 좀 촬영하기 위해서 왔거든요.
네. 네. 네네네.
네, 베이스 차량은 어떤 차량으로 제작이 된 거죠?
일단 베이스 차량은 기아 봉고 쓰리로 제작이 됐고요. 이제 축이 연장이 된 차량이에요.
네, 연장이 된 차량이요.
네네네.
그 외관부터 한번 잠시 보여주시죠.
네네네.
네.
기본 베이스 차량은 기아 봉고 쓰리 차량이고요.
네네네네. 네.
네, 축을 연장시켜서 전체 전장이 육천이백으로 제작이 됐고요.
네. 육천이백, 어, 상당히 크네요.
네네, 네, 제작이 돼 있고, 지금 보시면 안을 보시면 알겠지만 저희가 잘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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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네. 그리고 외관은 뭐 심플하게 데칼을 최대한 줄여서 심플하게 제작을 했고요.
네. 네.
원하시는 대로 데칼을 얼마든지 제작을 가능하고.
지난번에 뒷문형으로 제작이 되었는데 옆문형으로.
네.
예, 옆문형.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
예, 이렇게 있고, 어닝은 한 삼 미터 정도.
아니, 지금은 저희가 지금 삼, 삼 미터짜리를 달아놨는데 삼 점 오 미터까지 가능하셔서 저희가 이제는 좀 큰 걸로 달아드릴 거예요.
네. 네. 삼 점 오 미터.
네네네.
네. 그리고 출입문 좌측에는 뭔가가 있는데, 요건, 요건 어떤 거죠?
이거는 외부에서 이제 혹시 전원 쓰실 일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멀티박스를 달아서 이백이십, 그리고 뭐 소켓, 디씨 소켓, 유에스비까지 가능하도록 만들어놨어요.
아, 예. 아, 예. 예, 외부, 외부 아울렛 소켓.
네네네. 그리고 보시면 저희만의 또 시그니처 <laughs> 일, 이 층으로 분리돼서 이제 아기들만의 공간, 그리고 어른들도 이제 이렇게 작은 다락방 같은 느낌으로 안에서 이 차로 한잔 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이제 저희만의 시그니처로 만들어놨죠.
아, 그리고 또 수납장. 와. 네. 네. 네, 네. 네. 마스터 확장형에 제가 봤는데 일체형에도 적용하셨네요.
네네, 맞습니다. 네, 마스터 확장형일 때 좋긴 한데 일단 수동이고, 그죠?
네. 네.
그리고 벙커가 죽었고, 그리고 차량 공급이 조금 늦어진다는 거, 뭐 그런 것 때문에 이제 그거를 보완해서 만들어 놓은 게 이 모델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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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여기 모델명은 어떻게 되죠?
요거는 에이치더블유씨 육이공 디엘 모델입니다.
아, 가격은 칠천육백만 원.
네네.
부가세 포함해서 현장 계약 시 인산철 배터리.
네.
아마 이 영상이 나가면 아마 박람회는 끝났을 것 같긴 한데.
네. 네네. 그래도 영상 보고 오시면 제가 또 적용해드리죠.
아, 네, 그렇습니까?
<laughs> 네.
아, 그럼 뒤로 한번. 뒤에도.
네, 뒤쪽도 보시면 저희가 창을 최대한 많이 빼서, 이제 기존에 저희가 르노 마스터를 해보니까 여기 창이 없으니까 조금 답답하더라고요.
아, 참. 아, 위아래로 또. 예.
그래서 이제 그 장점도 보완을 시켜서 일 층도 창까지, 채광까지 신경 써서 만들어놨습니다.
예. 예. 네네. 와, 위에 카메라 되어 있고요.
네.
반대편으로는 뭐, 캠핑카 창문 여유있게 충분하게 지금 제작이 되어 있고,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네, 이제 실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존에 르노에서 볼 수 없었던 벙커 베드까지 저희가 채택을 해서 이제 벙커 베드가 없다고 조금 아쉬워하시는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예. 네.
뭐 짐을 넣든 아이들이 자든.
네네네네.
그래서 지금 저희는 이거 벙커 베드까지 살려서 혹시나 짐을 실으셔도 떨어지지 않게끔 저희가 이제 가드, 그리고 아이들이 자도 조금 부모님들이 안전하게 재울 수 있도록 가드, 그리고 가능하시면 원하시면 네트까지도 해드리니까 뭐 떨어질 염려는 전혀 안 하셔도 되시고요.
예. 예. 아, 또 아이디어 또 내셨는데. 예. 예. 네네. 예, 매트가 약간 불편하긴 해요. 설치했다가 내렸다 하기가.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낮게라도 해놓으면 사람이 떨어지는 데는 요, 요 정도면 또 충분하니까 막아줄 수 있으니까 저희가 채택을 했고, 그럼 저희도 뭐 이렇게 저희는 뭐 천이나 이런 걸로 하지 않고 이렇게 완전히 분리를 시켜서 저희가 해보니까 뭐 겨울에는 여기서 바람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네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예. 아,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걸 완전히 차단을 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나무로 해서 채택을 해놨고, 이제 소파 같은 경우에도 조금 색감을 좀 많이 줘봤어요.
네. 네. 아, 아쿠아 원단 소재.
조금 젊으신 분들이 네, 아쿠아 원단으로 뭐 레자를 원하시면 변경도 가능하시고, 그렇게 해서 지금 좀 색깔을 조금 색감의 포인트를 줘서 만들어 봤고, 이제 이제 조금 처음에 박람회를 <laughs> 나가보니까 손님들이 이제 테이블이 승차 인원에 비해서 너무 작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예. 예. 아, 네.
이렇게 마주보는 시스템을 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조금 더 크게 쓰실 수 있게끔 이렇게 확장.
네. 아, 설계 변경해서 좀 더 크게끔.
네네네, 이렇게 해서 확장을 하고, 또 원하시면 르노 마스터처럼 이렇게 기역자 시트도 가능하니까 그거는 언제든지 고객님에 맞춰서 해드릴 수 있고.
네. 네. 네네네네. 천정에는 새끼창하고 맥스팬 돼 있고요.
네. 맥스팬. 네.
그리고 반대쪽 한번 보실까요? 대부분의 레이아웃이 오른쪽에는 화장실, 왼쪽에는 싱크대.
반대쪽에, 네. 네네.
대부분 그렇습니다.
네네.
예.
네, 맞아요. 근데 이번에 저희가 좀 싱크대를 넓게 뽑아봤어요.
예. 예. 싱크대, 아, 네네.
네. 조금 옆에 공간이 많도록 뽑아봤고, 장들도 조금 크게 수납할 수 있도록.
네. 그리고 양념장 수납장, 위에 전자레인지, 상부 수납장.
네. 네.
상부 수납장의 문은 좀 아기자기하게 <laughs> 아, 이렇게 제작하신 것 같고, 화장실, 화장실 한번 보여주시죠.
<laughs> 네네. 화장실을 보시면 저희는 이동식, 기본으로는 이동식 변기가 들어가고요.
화장실. 네. 네.
원하시면 고정형도 가능하시고.
네. 이동식으로 일단은 사용할 수 있게.
네.
에어컨은 천장형, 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갔고요.
네, 천장형 에어컨이고, 여기는 이제 아까 일 층에서 통과될 수 있는 공간.
아, 네네.
네, 아이들.
아이들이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네, 저희 아이도 들어가면 나오질 않아요. <laughs>
그리고 고정식 베드.
네.
네.
베드에도 지금 아쿠아 원단 다 채택해서, 네, 이렇게, 이렇게 저희 시트에 베개 쿠션까지 다.
네, 아쿠아 원단 들어갔고. 네. 개방감 상당히 좋게 양옆에 또 상부 수납장까지 라운드해서 제작이 되었고요.
네. 네.
어, 전시장 오늘 제가 일요일 마지막 날 이렇게 갑자기 와게, 오게 됐는데, 오늘 박람회가 오월달 첫 박람회죠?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어떻게 호응도는 어떤가요?
뭐 조금 요즘 아무래도 코로나고 또 어제랑 황사가 조금 심해서 손님들이 조금 예전보다는 조금 작은 것 같은데 그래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그런 것 같아서 네, 좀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네. 네네. 네네네. 아, 네.
네.
마지막까지 잘 성과 이루시기 바라겠고요.
네, 네. 네네.
그러면은 어, 또 다음 모델로 좀 이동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